어, 오늘은 어, 격 그, 어, 중에서도 어, 정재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듣기만 해도 바를 정자, 어, 재물재자인데 에, 부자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하는 어, 정재격입니다. 어, 정재격의 특징은 정관과 유사하지만 에, 마인드가 어, 다소 어, 대조적이죠. 어, 정재격의 환경 특징부터 보겠습니다. 어, 정관격에 비교하면 에, 이렇게 에, 내부 살림의 조화, 내부 민심의 조화가 정재입니다. 그러니까 내부 살림이 조화롭게 돼야 된다. 그러니까 금융이 조화롭게 돼야 되며 먹거리가 조화롭게 돼야 된다. 뭐 이러한 뜻이고, 내부 민심이 조화한다. 내부에 이제 조직원들이 조화롭게 잘 살아야 된다. 뭐 이러한 뜻입니다. 정관하고는 대조적인 건 뭐냐면, 정관이라는 건 제도가 조화롭게 돼야 된다. 그리고 밑에보다는 위에 사람이 조화롭게 돼야 된다는 개념에서 어, 출발하면 정재격하고는 대조적입니다. 그러니까 정재와 정관이 만난 것을 재생관이라고 하는데, 민심도 조화롭고 정관이라고 하는 제도도 조화로운 것을 같이 합쳐서 재생관이라고 하는 그런 정재를 말합니다. 즉 상하중 하를 중심으로 조화를 맞춰야 된다는 게 정재이고, 상하중 상위 조직을 중심으로 조화롭게 맞춰야 된다는 게 정관이다. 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환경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맨날 이렇게 재생관이 조화롭게 맞춰서 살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럼으로써 상하 간의 이권 발생, 그러니까 말하자면 상하 간에 누가 더 이권을 챙기느냐, 상하 간에 누가 더 계급을 더 많이 올려가느냐는 그런 것들이 항상 발생하는 시기 질투 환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부정적인 문제죠. 어, 그러니까 또한 아, 이권 개입 현상 그러죠. 어, 상하 간에 에, 뭐 누가 더 인기 있고 누가 더 계급을 먼저 올라가냐는 이권 발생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권 개입 문제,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느냐는 개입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어, 나쁘게 말하면 시기 질투 아부 현상들이 바로 정재에서 벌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이권을 재생관이나 재극인을 해서 이권을 차지하려고 하거나 계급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주변 환경에서 많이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정재격의 직업 특징입니다. 제일 먼저 정재격 하면 여러분들이 봐야 될 문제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재생관형이 되느냐 이런 뜻이죠. 그렇지 않으면 여기 보시면 일간이 근왕형이냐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정재격이 재생관형으로 되어 있으면 환경에 적합하게 행동하려는 일간의 특성이 나오고요. 그렇지 않으면 일간이 근왕하게 되면은 환경보다는 자기 위주로 살아가려는 특성이 나오게 된다. 이걸 먼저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럼 정재격의 재생관이라는 것은 비기득권층을 위한 대표자라 이런 뜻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관격은 기득권층을 위한 운영자와 같고 정재격이라는 재생관은 비기득권층을 위한 운영자와 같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게 항상 정관의 재생관은 기득권층을 지키기 위한 경영자, 운영자, 그리고 정재 재생관이라는 것은 비기득권층을 지키기 위한 운영자, 경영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큰 화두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정재를 생화하는 상관생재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거는 이제 내부 살림을 윤택하게 하기 위한 방법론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나눠서 말하면 이때 상관생재 중에 상관이라고 하는 거는 상품이나 물품을 조달하는 기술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의 유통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죠. 상품 조달자, 물품 조달자 이렇게 말합니다. 정재는 관리자를 의미합니다. 가령 창고나 매장이나 각종 시설 관리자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말하게 인테리어 업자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어, 그렇게 되면은 어, 뭐 정재격이 인테리어 업자를 한다 그러면 시설 관리자라고 용어를 쓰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여기는 뭐 기술자는 하나도 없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대체적으로 상관은 물품을 조달하는 사람, 정재는 그 물품을 매장에서 관리하거나 업장에서 관리하는 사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 상관생재가 되고 재생관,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이 합쳐진 상관생재, 재생관 그러면 경영자입니다. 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상관은 상품 조달자, 정재는 환경관리자, 재생관이 되면 경영자가 된다. 이렇게 합쳐져야만 됩니다. 이게 하나의 상관격의 직업 특징, 정재격의 직업 특징에 나타나는 겁니다. 상관격도 이런 특징이 나타나고 정재격도 이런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사 번부터는 약간의 변화된 의미를 말하는데요. 음, 상관생재는 되는데 재생관이 안 되면 재극인 됩니다. 이때의 재극인은 뭐냐면 경영자가 되기보다는 주인이 되려고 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 시설료, 보관료 등의 안전자산권을 확보해서 내실을 다지려고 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건지 모르지만 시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임대업자 사주입니다. 정재격의 임대업자는 상관생재 재극인입니다. 뭐 상관격의 임대업자는 또 뭐고, 양인격의 임대업자는 뭐고, 격마다 그 임대업에 대한 형태가 다르지는데 이 사주는 대체적으로 시설료나 보관료, 그러니까 말하자면 상가나 창고 이러한 대여 등을 의미하는 거고, 거주지 임대업은 조금 취약점을 드러내는 것이 상관생재 재극인의 임대업의 형태입니다. 그거를 안전자산권이라고 표현해 본 겁니다. 아, 또 다섯 번째, 재생관 되는데 재극인을 할 수 있습니다. 상관생재 재극인도 있지만 재생관 되는데 재극인이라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일간이 근왕하게 되면 재생관을 하려는 환경에 맞추려는 특징보다 개인에 맞추려는 특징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아, 그렇기 때문에 재생관 재극인이 된다는 것은 일간이 근왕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거는 상하관계가 무질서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상하관계의 충성심이나 이런 것들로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이권관계로 사람을 맺어서 이권 개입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부동산 개발, 시행개발, 각종 이권 개입, 에, 뭐 개인적 처세를 사용한 재테크, 자산관리 등도 이 속에 해당사항하는 직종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쟁재, 에, 뭐 정재격에는 겁재가 쟁재를 합니다. 음, 이렇게 무작정 쟁재하는 게 있고요. 겁재가 인성의 생을 받은 겁재가 아, 있습니다. 그러면 겁재가 쟁재할 때 인성의 생을 받은 겁재는 브랜드 차용, 상표 차용을 해서 자영업을 하러 갑니다. 특히 운에서만 들어와도 어, 이렇게 브랜드 차용, 상표 차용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남의 이름을 빌려서 하거나, 그리고 뭐 브랜드샵이라든가 샤넬이라는 걸 빌려서 하거나, 선생님 이름을 빌려서 하거나 등의 상대의 능력을 빌려다 한다는 의미로 브랜드 차용, 상표 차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통변할 때는 대체적으로 상표 차용하며 상대의 권리를 차용한다 해서 권리 차용 이렇게 설명해도 됩니다. 하지만 인성의 겁재를 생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쟁제를 한다. 그건 순수한 자영업입니다. 그런데 효과는 크지 못합니다. 감사합니다.